팔 화에서는 미지와 호수의 일 위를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웠는데요. 두 사람 다 모쏠이다 보니 어떻게 연애를 시작해야 하는지 몰라 서로 당황스러워했죠. 미지는 우리가 사귀는 게 맞는지 묻고 싶었지만 번번이 실패하는데요. 사귀는 연인들이 포옹이 아니라 정상회담도 아니고 웬 악수는 이리도 많이 하는지 자신들조차 당황스러워합니다. 진한 애정신이 없음에도 이렇게 달달하면서도 설레임 가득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호수와 미지를 보면서 정말 찐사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미지는 첫 버스를 타고 오는 호수를 만나러 터미널로 향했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미지의 등장에 너무나 반가워하는 호수이죠. 하지만 두 사람은 여전히 어색함 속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간직하던 서울 가이드북을 통해 이곳저곳을 가보지만 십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길었던 탓일까요? 가는 곳마다 문을 닫은 곳이 많았죠. 결국 두 사람이 다시 돌아온 곳은 미래 회사 근처였습니다. 그런데 서로가 서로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마인드가 강했던 탓일까요? 그동안 너무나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두 사람 사이에 하나둘씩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호수의 마음을 심하게 건드리는 일이 발생하죠. 하필 그곳에서 호수의 전 동료들을 만난 것입니다. 그는 미지에게 변호사냐고 물었고 당황한 미지는 미래인 척 공사에 다닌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죠. 이 모습을 본 호수는 왜 미래 행세를 하냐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미지는 자신 때문에 호수가 곤란해지는 것이 싫었다며 결국 너를 위해서였다고 말합니다. 호수는 이 말이 더 상처로 다가왔죠. 호수는 새엄마인 연분홍에게 늘 자신이 짐이라는 생각으로 살아온 듯한데요. 연분홍은 호수를 키운다는 이유로 친정 식구들에게조차 외면받았습니다. 호수가 연분홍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못한 것도 그가 싫어서가 아니었는데요. 고장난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맞추고 사는 엄마 연분홍에게 미안했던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었죠. 자신 옆에 유일한 사람이 연분홍인데 자신을 두고 떠나버릴까 늘 불안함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그 불안이 최고조에 이른 것이 바로 연분홍이 집에 들어오지 않던 날이었습니다. 그날 호수는 미지 옆에서 대성통곡을 했는데요. 이유도 모른 채 호수 옆을 지키면서 함께 울어준 사람이 바로 미지였습니다. 호수와 미지는 어긋난 첫 데이트를 사과를 통해서 다시 회복했는데요. 미지와 호수는 당시 자신들의 마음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했죠. 미지는 시골에서는 백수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기에 창피하지 않았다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호수 여자친구가 된 상황에서 갑자기 누군가 자신 직업을 물어보니 부끄러웠다고 말하죠.
호수 또한 미지에게 당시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며 사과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날 자신 몸이 아팠다고 말하죠. 하지만 첫 데이트만큼은 평범한 남자친구처럼 하루를 보내고 싶었다고 말하는데요. 고장난 자신 몸으로 인해 앞으로 미지한테 미안할 부분이 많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호수는 미지와 함께 하면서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정말 되고 싶었던 건 멀쩡한 하나나 둘이 아니라 채워진 하나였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고장난 하나 둘이 끌어안아 서로의 모자람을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호수는 십 년 전 가이드북 대신 새로운 가이드북을 준비해 함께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호수가 미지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뭔지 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화 예고에서는 드디어 진짜 미래가 등장했는데요. 미지는 다시 두솔리로 내려갈 준비를 하며 호수집을 찾아갑니다. 호수는 당장 지낼 곳이 없어서 그러는 거면 자신 집에서 자라고 말하죠. 미지가 정말 기다렸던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호수는 미지를 향해 이전 머리도 예쁘고 지금 머리도 예쁘다고 말하는데요. 이 말인즉슨 미지가 어떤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있어서는 미지 그 자체가 예쁨이라는 말로 들리죠. 로사 할머니는 이충구로 인해 호수에게서 심하게 배신감을 느꼈는데요. 그동안 자신에게 해왔던 친절이 가게 매입 때문이 아닌가 오해하고 있죠. 호수의 진심까지 오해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충구가 노린 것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충구가 로펌 이익을 생각해 약자를 물먹일 때 호수는 로펌이 비록 손해볼지라도 약자 편에서는 선택을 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로펌까지 그만두게 되었죠. 지난 회차에서 이충구와 호수 사이의 대화를 보면 여전히 이충구는 호수를 좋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가 호수이직을 막은 것도 싫어서라기보다는 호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던 자신을 배신한 것에 대한 분노였죠. 이충구는 현재까지도 호수가 자신에게 사과를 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가 호수에게 자신 주위 사람을 챙기라며 선을 넘으라고 조언한 것도 진심에서 나온 조언이 아닐까 생각되죠. 그런데 머지않아 로사 할머니가 이충구로 인해 자신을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텐데요. 과연 호수는 어떻게 나올까요? 로사는 애초 호수에게 성년 후견인을 맡기려 했었죠.
하지만 이충구 말을 듣고 결국 미지한테 후견인을 부탁했는데요. 그런데 당장 두솔리에 내려가야 하는 미지 입장에서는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죠. 아마도 미지는 이러한 이유로 로사한테 정중하게 거절 의사를 밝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미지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죠. 로사는 조심스레 미지한테 제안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미지만 괜찮다면 자신 집에서 함께 거주하는 건 어떠냐고 말이죠. 미지 또한 순간 망설일 텐데요. 자신 할머니처럼 로사도 혼자 있다 쓰러져 생사고비를 넘긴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생각한다면 자신이 그 집에서 지내는 게 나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호수 또한 이 제안을 지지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같은 서울 하늘 아래 있어야 데이트하기도 쉽기 때문이죠. 구 화부터는 네 사람 모두 서울 생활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미지는 새로운 꿈을 찾아가고 세진과 호수는 미래가 회사에서 잘 견뎌낼 수 있게 지원 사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진은 갑작스럽게 딸기 농장 생활 정리를 시작했는데요. 자신을 대신해 맡아줄 사람을 찾고 있었죠. 문제는 이 과정에서 미래가 오해가 생긴 듯 합니다. 세진은 자신도 모르게 미래에게 스며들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장이라도 서울로 갈 듯한 미래를 보며 내심 이곳에 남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가득했죠. 그럼에도 미래가 어둠 속에서 나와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기를 바랬는데요. 미래가 스스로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조언했죠. 가족들을 위한 삶이 아닌 진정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기를 바랬습니다. 미래 입장에서는 세진의 그런 말들이 속 편한 사람으로 비춰졌죠. 심지어는 세진이 자신은 돈이 많다며 필요하면 빌려주겠다는 말도 서슴지 않았는데요. 이는 상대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미래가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죠. 세진은 미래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미래한테 전달되었던 것일까요? 미래는 세진을 찾아가 그가 말했던 옵션을 생각해봤다며 무언가 말을 꺼내려 하죠. 그런데 하필 세진 전화기에 전화가 걸려오며 대화가 중단됩니다. 여기서 오해가 발생하는 듯 보이는데요. 조명갑으로부터 세진이 이곳 딸기 농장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간다는 말을 듣게 되죠. 갑작스런 그 말에 당황하는 미래인데요. 미래는 그 길로 농장을 나와버립니다. 아마도 이때 미래는 결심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 이상 여기서 시간 허비하지 말고 자신 자리로 돌아가자고 말이죠. 그것이 팔 화 엔딩에서 나온 전산실 앞에서 있던 진짜 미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진이 미국을 간다는 것은 와전된 것이고 실제로는 세진이 서울로 다시 돌아가려고 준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자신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미래를 돕기 위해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세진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유능한 투자 전문가였는데요. 그는 현재 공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 것으로 보이죠. 게다가 증권가 안 좋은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회사들에도 치명적입니다. 구화 예고를 보면 내부 게시판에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 유착관계에 의한 비리 내용이 올라왔는데요. 최태관은 사장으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죠. 이에 게시판에 올린 사람이 미래라고 의심해 그에게 분노를 쏟아내는데요. 그런데 진짜 그 글을 올린 사람은 따로 있을 것으로 보이죠. 현재로서는 시안건설을 알고 있는 사람이 태희이기에 그가 유력한데요. 어쩌면 여기에 세진이 관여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왠지 이전 한세진의 능력이라면 이 정도 정보쯤은 쉽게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죠. 어쩌면 그 정보를 태희에게 보낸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이 건으로 인해 주가가 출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태관은 이전에도 승진을 앞두고 비리로 내부 고발 당한 적이 있었죠. 이렇게 되면 신사업건 관련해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데요. 결국 최태관을 포함해 세 사람 모두 해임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